네, 이 부 순서는 찾아라 맛있는 애니입니다. 어, 애쓸신잡이 대신스에서 짚어보지 못한 지나간 작품들을 이 주에 한 작품씩 소개하는 그런 시간인데요. 어, 이번 주는 이천십칠 년 사 분기의 네 번째 작품입니다. 마법사의 신부 리뷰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오랜만에 <laughs> 이 쿨짜리를, 어, 봤기 때문에 좀 개미님은 이 쿨 작품이 처음이기 때문에 좀 많이 이 스케줄, 시간 분배하는데 좀 어려움을 좀 겪으셨을 것 같거든요. 네.
어, 오랜만에 이쿠를 보다 보니까 어, 굉장히 길더라고요.
네. 아, 저 같은, 네.
그리고 네.
저 같은 경우에는 그 몰입을 엄청 해가지고 거의 하루 만에 일 쿨 끝-, 끝냈거든요.
아, 네. 아, 아, 주말에 몰아보시는 느낌으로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좀, 아, 여기까지만 봐야지, 여기까지만 봐야지 하는데, 아, 이거 너무 재밌다 보니까, 아, 하나만 더 보자, 하나만 더 보자 했던 게 거의 하루에 일 쿨을 보게 됐더라고요.
근데 확실히 잘 만든 작품이니까요.
네. 참, 어, 제 생각에는 이, 제가 또 하야미 사오리 성우를 굉장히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일 년 일찍 이 프로그램을 시작했더라면은 아마 대신스에서, 어, 픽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 그런 작품이었는데요. 어, 전체적인 소개를 좀 하자면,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판타지 그 자체죠.
네, 애니메이션에서는 솔직히 잘 안 보이는 그런 장르인데 약간 정통 판타지 나왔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판타지물이라고 하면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소드아트 온라인도 있고 뭐, 어, 코노스바, 예, 뭐 리제로 이런 그 현대와, 어, 판타지의 콜라보레이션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현대적인 느낌 전혀 없고요. 어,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중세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것도 아닌 근대, 예, 약간 좀 근대 시대의 약간 좀 판타지 그런 느낌이 나는데, 어, 저는 좀 보고 나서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 일본판 해리포터.
아, 약간 그럴 수도 있겠네요, 느낌이.
네. 일본판 그 신비한 동물 사전 조앤 케이 롤링 작가의 작품들, 약간 그런 일본에서 그런 작품들을 만든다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 하토리 치세, 예, 여주인공이죠. 하토리 치세가, 어, 마법사의 자식인데 이 좀 극단적 선택, 예, 자신의 그 생명을 포기하려던 그런 찰나에 이 에인즈워스, 예, 에인, 엘리어스 에인즈워스의 그 제자, 그러니까 그 경매에서 엘리어스 에인스워스가 어, 하토리 치세를 샀죠. 그러면서 어, 이 둘이 같이 지내면서 벌어지는 이 마법과 네, 이런 여러 가지 판타지적인 스토리들이 이어지는 그런 작품인데 좀 느낌부터 말해볼까요? 이 작품은?
어, 저는 일단 이 작품을
네.
기대를 일단 많이 하고 봤어요.
네.
왜냐면 물론 지금 애니메이션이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수작이라는 평도 많이 들었지만 제 친구 중에 이 작품을 그러니까 애니 나오기 전부터 계속 좋아하면서 저보고 보라고 했던 친구 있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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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물론 전 안 봤지만.
네.
그래서 아, 확실히 매력 있는 작품이겠구나 하면서 저는 안심하고 봤는데 어, 정말 오랜만에 약간 감정선을 잘 조절하면서 좀 성장 성장물?
네. 네. 네.
어, 뭐 이거 뭐라고 해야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말 그대로 명작이 뽑혀가지고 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네. 음.
정말 좋게 봤어요.
저는 뭐 나중에 이따가 작화면에서도 좀 짚어보겠지만 좀 순정물의 그런 느낌도 나는 순정 판타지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스토리 진행 방식도 좀 그렇고, 네, 좀 중간중간에 나오는 아기자기한 작화 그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순정 플러스 판타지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요. 어, 또 이게 좀 뭐랄까요, 평가가 좀 바뀌게 되겠는데 이 작품이야말로 이천십칠 년에 바이올렛 에버가든이 아닐까. 네.
아, 가히 그렇게 그렇게 부를 수 있죠.
네. 정말 그냥 뭐 흠잡을 게 거의 없는 그런 어, 완벽에 가까운 그런 작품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좀 할 것 같아요. 보면서 이제 저는 그 아무래도 시간을 좀 여유 있게 두고 좀 살기 때문에 몰입도, 그러니까 이 작품이 얼마나 흥미있는가를 판단할 때 저는 내가 앉은 자리에서 몇 화를 봤는가 이걸로 판단을 하거든요.
아,
네. 근데 하루에 일 쿨을 봤을 정도면 어, 이 제 기준에서는 정말 잘 만들어진 작품이고 몰입도 좋고, 예, 그런 작품이다. 아,
저는 그리고 약간 이런 성장물 가- 같은 애니메이션은 보통 초반에 지루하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이 작품은 별로 안 그랬던 게 일단 약간 묘사라고 해야 되나요?
음, 네.
마- 그 마법을 쓸 때 좀 몽환적인 분위기가 나게끔 잘 표현을 하기도 했지만 처음 애니메이션 시작할 때 오프닝 나오잖아요.
네. 네. 네.
전 처음에 그 오프닝 가사를 듣고서 딱 꽂혀, 마음에 꽂혔어요.
음.
와, 진짜 끝내준다.
일 쿨 오프닝이 참 임팩트가 좀 강했죠.
네.
네.
보통 전주부터 나오는데 그냥 바로 때려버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
그렇죠. 약간 늑대와 향, 늑대, 늑대와 향신료 느낌의 그런 그, 그 풍의 약간 좀 음악이었는데, 확실히 여러 가지 면에서, 어, 노래, 예, 삽입곡마저도, 어, 보는 이의 우리 시청자들의 마음을 좀 사로잡는 그런 작품이었는데요. 성우진들 소개를 하겠습니다. 예, 주인공의 하토리 치세 역에는 타네자키 아츠미 성우. 어, 이 성우는 저번에 저희가, 어, 리뷰를 했던 블렌드 S에서 아마노 미유, 우리 누님 캐릭터 연기를 했었던 그런 분인데, 이 하토리 치세, 예, 이 작품을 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저는 진짜 솔직히, 어, 하야미 사오리 성우랑 좀 헷갈렸어요. 이 하토리 치세 목소리를 들으면서
네.
좀 그 감정 없는, 네, 좀 잔잔한 그런 톤의 연기를 이번에는 보여줬는데, 어, 이분, 어, 뭐 저희가 그 시즌 원에 그 청춘돼지 시리즈도 리뷰를 했었는데, 여기서도 뭐 후타바리오 역을 했었고, 그래서 뭐, 뭐 그 울려라 유포니엄, 어, 미조레, 굉장히 연기 스펙트럼도 굉장히 넓은 어, 성우고, 그래서, 음, 여태까지 주목을 만약에 받지 못했더라도 이분은 주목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굉장히 연기가 좀 탄탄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엘리어스 에인즈워스 역에는, 어, 타케우치 료타 성우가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빌런이죠. 그 요셉, 예, 요셉 역에는 무라세 아유무 성우가, 어, 참여를 해주셨고, 이외에도 제가 뭐 아까 말했던 뭐 하야미 사오리 성우라든지 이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그 굵직굵직한 등장인물이 좀 많은데, 어, 성우진들을 다 소개하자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, 아무튼 그 연기도 굉장히 탄탄하고 경력도 굉장히 탄탄한, 어, 그런 성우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했다. 거의 성우 어벤져스급의 그런 캐스팅, 어, 현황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.
약간 성우뿐만 아니라 그 오에스티 담당하신 분들도 약간 좀 그 목소리 들으면 어?
네. 네.
약간 익숙한데? 바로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그렇죠. 어, 메이엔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아키노 프롬 브레스포, 어, 이분도 있었고, 아티스트들도 굉장히 또 유명하신 그런 분들이 참여한 그런 작품입니다.
네. 그리고 더군다나 십칠 년 정도면 이쿨이 진짜 안 나오던 그런 때인데 그때 이쿨로 딱 잡아놓고 만드는 거 보면은 진짜 작성하고 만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어, 이제 뭐 스토리 뭐 성우 이렇게 다 얘기를 했고, 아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작화에 관련한 어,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약간 좀 평행 이론이라고 해야 되나? 이 그 제작사의 프로덕션 아이지가 관련이 돼 있는데요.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덕션 아이지가 참여한 작품 중에 예전에 순정물 중에 너에게 닿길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가끔 가끔씩 나오는 그 아기자기한 작화가 이 뭐 옆자리 괴물군이라든지 그런 어, 너에게 닿기를에서 보여줬던 작화의 서술 방식과 굉장히 비슷하다. 예, 저는 그런 평행 이론을 좀 들고 와봤는데요.
그 작화 정말 귀여웠죠.
네, 그 약간 어, 에스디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좀 간소화돼서 나오는 그런 작화가 어, 중간중간에 나와서 분위기 환기도 되고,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우리 최대 빌런이 요셉이 있지만 처음부터 막 요셉을 때려잡아야 된다.
네.
뭐 그러니까 해리포터를 예로 들자면 이 해리포터는 볼드모트를 때려잡아야 이 이야기가 끝나는 그런 어 얘기인데, 이 마법사의 신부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하토리 치세가 요셉을 때려잡아야 <laughs> 뭐 얘기를 끝난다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어 공개가 된 그런 스토리가 아니고, 이제 엘리어스와 치세가 이제 서로 이제 뭐 작용하는, 네, 인간의 마음이라든지 뭐 마법사에 대한 그런 어, 기술 이런 거를 서로 배워가면서 이제 서로 성장해 나가고, 그 와중에 하토리 치세가 어, 여러 인물들을 만나면서 뭐 자신의 가치관, 그다음에 자신이 살아왔던 인생의 그런 것들을 또 되돌아보기도 하고 뭐 그런 성장하는 이야기가 주가 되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예, 중간
사실 요셉은 아, 물론 중요한 악역이긴 하지만 사실 히토리 치세, 그 치세의 그 트라우마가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제 어머니 때문에 이제 발- 그 얻게 된 그거를 해결해 나가는 게 이제 이십사 화 이쿨 연애의 목표였던 것 같아요.
네, 네, 그렇죠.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 장면이 그 웨딩 드레스를 어, 여러 인물들에게 선물을 또 받았고, 그래서 이제 엘리어스와 치세가 이제 앞으로도 같이 하자는 그런 어, 얘기로 아름답게 끝이 나는 그런 스토리 라인이었는데, 로맨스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탄탄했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.
네, 아무래도 제목부터 신부니까 이제 처음엔 에인즈워스가 별 다른 그러니까 별 약간 감흥 없이 말했던 것 같아요.
네, 네.
널 신부로 삼겠다.
음,
근데 이 말이 현실되는 그런 전개를 보여줬죠.
그 엘리어스가 감정이라는 것을 몰랐던 그런 임- 그 캐릭터인데 이제 치세와 함께하면서 이런 거를 또 배워가는 그런 어, 장면에서 좀 많은 보시는 분들이 어, 공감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.
음, 여러모로 스토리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흥미로웠던 그런 작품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예전에 그 고래아이들 리뷰할 때는 스토리를 전부 다 읊었었는데 이거는 그럴 만한 엄두가 나지 않네요.
네. 네. 여러모로 그 에피소드가 한 삼, 사 화 그 분량으로 해서 뭉탱이 뭉탱이로 좀, 어, 옴니버스식으로 좀 이어져 있다 보니까 그 바이올렛 에버가든처럼, 예, 하나 이야기 끝나면 그 다음 얘기 이제 시작하고 약간 그렇기 때문에 아, 참 그런 작품이고, 어, 평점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아, 전부 다 만점 주고 싶은데, 음, 일단 저는 작화랑 성우 연기는 만점을 드리는데 스토리에 좀 사 점 오 점을 좀 드릴 텐데요.
네.
어, 이유는 뭐냐면 일단 작화랑 성우 연기 같은 경우에는 좀 아까도 말했지만 흠잡을 게 없었어요. 예, 중간중간에 그, 어, 작화가 간소화 처리되는 것도 너무 남발한 것도 아니고, 예, 그래서 중간중간 적당히 환기도 잘 됐고, 어, 전체적인 작화도 뭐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뭐 지나치게 막 뭐 어둡게 해가지고 이, 어, 분위기를 무겁게 만든다거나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밸런스 좋게 작화를 꾸려나갔다고 생각이 들고요. 성우 연기는 뭐, 아, 저는 그 클라이막스라고 하면 뭐 하야미 사오리 성우의 그 랴난시, 그러니까 오열하는 그 장면을 좀, 어, 꼽겠는데, 아니, 왜냐면 다른 캐릭터들이 그런 감정이 실린 그 목소리 연기를 잘 안 해요. 예, 성격도 거의 그렇고, 그래서, 어, 좀 오랜만에 하야미 사오리 성우의 좀 오열하는 그 폭발하는 감정씬을 좀 봐서 굉장히 좀, 어, 해소가 좀 됐고, 아니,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렇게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잘 쌓아왔는데, 예, 차근차근 잘 쌓아오다가 후반에 가서 갑자기 이렇게 달리는 그런, 어, 느낌이 좀 머지않아 있었어요. 그 요셉, 마지막 요셉 에피소드가 너무 갑자기 급전개가 돼버리고, 뭐 엘리어스나 뭐 그런 인물들이 갑자기 그 치세가 그, 어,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, 그걸 또 해결하는 방식이 또 뭐 여태까지 저런 인물들이 저런 방법을 택했을까? 예. 그리고 이에 반응하는 또 치세의 반응도 여태까지의 유대감을 아, 좀 생각한다면 너무 좀 과한 반응이 아닌가 좀 싶어가지고, 예, 마지막 에피소드가 조금 아쉬워서, 예, 스토리에 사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줄 평은, 어, 여러 가지로 밸런스 잡힌 아름다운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.
네. 그럼 제 차례네요.
네.
전 작화는 일단 오 점 만점 줄 거예요.
네.
왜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작화는 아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저번에도 말했지만 각 장르나 분위기에 맞는 작화가 있는데 여기는 딱 맞게 잘 한 것 같아요.
네. 네.
아즈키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조그만 에스디 작화, 이게 정말 그 무거운 분위기를 환기하는데 잘 쓰인 것 같아요.
네. 네.
보면서 정말 귀여웠거든요. 그리고 성우 연기는 저도 오 점 만점을 드릴 거고요. 정말 가지각색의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많았지만 딱히 이상한 점을 찾아볼 수 없었어요.
네. 네.
이제 저도 이제 스토리에 관해서는 조금 아쉬웠던 게 같은 부분이에요.
네.
맞, 분명히 일 화부터 거의 일 쿨 정도는 차근차근 조금씩 쌓아 올리다가 마지막에 저주를 받고서부터 너무 달려가지고 약간 의아하게 생각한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.
네. 음.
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저주를 받, 받은 것도 그렇고 이제 치- 원래 치세가 약간 태생적으로 몸에 안 좋은 것도 그렇고 정말 위험한 상황인데 치세는 자신을 좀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단 말이에요.
네.
그리고 약간 에인즈워스도 치세를 엄청 좋아하고 약간 걱정하는데 이게 애니에서 보여줄 때는 진짜 그렇게 막 너- 너무 큰일 났다 이렇게 급박하게 보이지가 않았어요, 저는.
음.
분명히 급박한 상황은 많은데 자, 에인즈워스가 그 친, 치세 그 열 살짜리 친구라고 해야 되나요?
네, 스텔라.
네, 스텔라를 이제 목숨을 교환할 만큼 급박함이 애니 표현에서는 좀 부족하지 않았나.
음.
그리고 정말 오랜 시간 같이 있었는데 치세도 그거를 바로 이해 그냥 바로 싸대기를 때렸잖아요.
네.
약간 좀 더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약간 분량에 압박을 받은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음.
그래가지고 맞짱이 좀 달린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전부 좋았기에 스토리는 사 점입니다.
네. 사 점. 네. 한 줄 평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아, 한 줄 평이 남아 있었네요. 이거 그냥 뭐 약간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? 애니 입문을 할 때 약간 봐야 될 작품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.
네. 어, 입문자 추천작.
약간 여러 장르에서 하나씩 꼽을 수가 있는데 약간 이쪽 판타지 장르에서는 저는 마법사의 신부를 이제 꼽을 것 같네요.
네. 음, 알겠습니다. 네, 아, 찾아라 맛있는 애니 이번 주에는 이천십칠 년 사 분기 네 번째 작품인 마법사의 신부를 리뷰해봤는데요. 이제 이천십칠 년 사 분기는 한 작품이 남아있습니다. 예, 기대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어, 유튜브에 제가 계속해서 이 라이트 버전, 네, 매주 이제 갱신하고 있는데, 어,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립니다. 좀 분량이 짧으면은 또 많은 분들이 좀 보시기 때문에, 예, 제가 또, 어, 보람을 갖고, 어, 그렇게 제작을 또 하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발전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